할렐루야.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듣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저희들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할 수 있을지 저희들이 깨닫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에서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구하였던 듣는 마음, 즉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 모두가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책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보물 같은 귀한 선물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 선물들은 우리가 값없이 믿기만 하면 언제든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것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실 선물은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하는 비밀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질문에 올바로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것을 밝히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도 변명할 수 없도록 분명히 우리에게 이미 그것을 성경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하고 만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잘 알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이 세상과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죄를 짓고 관계가 깨어진 것을 우리는 창세기 삼 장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엄청난 기쁜 소식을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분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셨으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이제 우리도 반드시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은 오늘 제가 서두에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질문들에 대한 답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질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질문에 대하여 이 말씀을 통하여 올바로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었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는 없지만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영광스럽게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서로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인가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서 우리는 그 뜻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종말에 대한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천국을 들어갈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심판하시는데 천국에 들어갈, 즉 하나님께 복받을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다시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드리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이제 예수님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사십 절에서 전해주시고 계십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는 뜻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예수님을 앞으로 믿게 될 사람들 중에서 아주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들까지 모두 포함하는 것입니다. 즉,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사람들을 모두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바로 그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의 우리들의 형제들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즉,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을 사랑하여 주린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거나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하거나 나그네 된 것을 보고 영접하거나 헐벗은 것을 보고 옷을 입히거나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가서 보는 것들은 모두 하나님께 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에 우리는 스스로 올바로 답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물었을 때 여러분들은 자신 있게 분명히 그들에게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답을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듣지만 결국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그 진실을 알게 됩니다. 즉 그들은 여러분들이 삶에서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사랑한다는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며 손을 잡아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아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여 포옹해 주는 것도 내가 하나님을 포옹해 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제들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들에게 베푸는 사랑은 전부 하나님께 해드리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때 우리가 예수님 앞에 심판받기 위하여 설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고 말씀해 주시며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고 우리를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수고하면서 마음고생과 육체적으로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고 묵묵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까지 포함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들에게 전하는 따뜻한 위로와 격려의 한마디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시는 사랑으로 변하여 다시 그들이 위로와 새로운 힘을 얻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이라도 실족치 않게 하고 하나님께 하듯이 그들을 사랑할 것을 우리에게 준엄하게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누가 여러분들에게 당신은 당신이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그들에게 이렇게 당당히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제가 사랑하는 형제들을 통하여 그분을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창조물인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항상 원하십니다. 그러나 죄로 인하여 타락한 사람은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대면하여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며 하나님과 함, 형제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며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히 거하게 될 것이며 완전하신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을 영원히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셔서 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게 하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고 그들이 하나님과 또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 거하신다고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형제에게 하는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께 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형제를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볼 수 있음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서로 사랑하는 것이 저희들 삶 속에 이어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